안녕하세요. 안양동 817 가로주택 정비사업 조합원이자 조합원이면서 총무 일을 맡고 있는 성준혁입니다. 오늘은 영화부동산에서 올린 어떤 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의 어떤 그런 혼란과 어떤 의구심을 조금이라도 해소시키기 위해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 6월 2일 영화부동산에서 올려주신 내용에 보면 뭐 삼덕주택 조합원님께 죄송하다 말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이게 뭐 잘 안 돼서 뭐 이거를 짜게 했다. 작은 지역으로 다시 했다. 뭐 그런 내용도 있고. 자, 그러면은 그 뭐 지금 기존의 뭐 추대반 추진령을 배제하고 기존안을 추진하려면 기존안이 동의받기도 더 쉽다거나 본인이 나서면 더 빨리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며 또 세안보다 조합원 모두에게 이러한 이점이 이익이 되며 유리하다는 설명을 해야 할 텐데 그 설명을 못하는 것인지 안 하고 있습니다. 라고 세 번째 문항에서 그렇게 답이 나왔습니다. 그럼 세 번째 문항에서 여러분, 이거 우리 주민 스스로가 하는 건데 영화부동산 사장님이 이게 수익성이 좋다, 이게 동의를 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의 수익성, 나중에 우리의 재산권은 나중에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선택한 길에 따라 가는 거지, 지금부터 수익성이 좋다 나쁘다 이거 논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자, 저희가 왜 이렇게 새롭게 나섰냐? 기존의 영화부동산에서 좀 폐쇄적으로 운영하고 실질적으로 어떤 그런 보이지 않는 비하인드 어떤 그런 스토리가 이제 얘기가 나오고 하니까 주민들이 불신이 생긴 거 아닙니까? 결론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줘. 무슨 뭐 사업성이 뭐 안 좋다 좋다. 이거는요, 여러분 80% 동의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조합을 설립하면서 저희가 관리처분 하기 전에 약 한 1년, 1년 반 정도의 어떤 기간 동안 시하고 조율도 잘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 아파트를 뽑아낼 것이며 어떻게 일반 분양을 할 것이며 임대주택을 어떻게 할 것이며 그 다음에 정비 소규모 주택 재정비 법이나 그 다음에 그 정비사업법, 정비업법을 어떻게 잘 최대한 저희 쪽으로 유리하게 해석해서 관청의 어떤 그런 그 협조를 잘 받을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지금은 여러분 얘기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특별할 것도 없지만 삼덕 44대가 빠지고 코칩이 포함되면 동률 면에서 삼덕 87%, 코칩 100%이니 조금이나 유리하고 아파트 44대가 일반 분양으로 전환되니 개발이익이 더 많아지고 분담금이 줄어들 것입니다. 라고 썼는데 여러분 이거 지금 아무것도 결정난 게 없어요.
자, 코치비 여러분 거기도 뭐 소유주가 법인의 대표이시고 자기 재산권이 소중할 텐데 그분이 쉽게 여러분 도장을 먼저 찍고 하자 그러겠어요? 여러분 카톡에 올라왔잖아요. 그 관계자분이 자기는 그렇게 그 accept 한 적이 없다, 동의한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그걸 올리지 않았습니까? 아파트 44대가 일반 분양으로 전환된다? 이거를 어떻게 지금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죠, 여러분? 이거 불가능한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조금 더 재산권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런 부분이 진짜 궁금하시다 그러면 저 개인 사무실에 지금 이 촬영하고 있는 곳에 오셔도 됩니다. 이건 좀 제가 보기에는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섯 번째, 재건축 면적 10,000제곱미터는 넓을수록 조합 유리하다는 말씀에 답하여 뭐 삼덕 뭐 이미 동의 뜻을 바뀌고 뭐 두문 재건보시고 뭐 동의하신 분도 뭐 해가지고 쭉쭉쭉 나왔는데, 여러분 우리가 상식이에요, 상식. 그러니까 아니 1000세대 짓는 아파트의 평당 공사비와 100세대 짓는 아파트의 평당 공사비가 어떻게 같을 수 있습니까? 다르죠. 이거는 상식입니다. 상식. 어떻게 1000세대 짓는 아파트 현장의 한 평당 공사비와 100세대 짓는 아파트 현장의 그 평당 공사비가 당연히 다르죠. 당연히 100채 짓는 아파트의 평당 공사비가 당연히 오르겠죠. 그거는 여러분 어떻게 이거를 이해를 못한다? 그럼 이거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거죠? 아니 예를 들어 1000세대 아파트 짓는 평당 공사비가 100세대 짓는 아파트의 평당 공사비보다 당연히 적게 들어가는 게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건 난 이해는 못하겠어. 나 이거 설명해줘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설명드려야 됩니까? 그렇잖아요. 이건 상식이잖아요, 여러분. 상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고 지금 영화부동산에서 뭐 새로 뭐 그 작은 구역으로 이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80%의 동의율이 어떻게 나올까요? 저도 그 지금 쪼갠 지역에 다 저도 들어가고 하는데 지금 이 투명하지도 않고 뭐 어떤 객관적인 어떤 사실도 답보되지 않은, 지금은 단순히 우리끼리 잘 모여서 우리끼리 좋은 어떤 리더를 뽑고 그 리더가 좋은 업체를 잘 선택을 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서 우리가 공동의 이익, 그 다음에 각자의 이익을 최대한 반영해서 앞으로 해나가야 될 일입니다. 좀 답답합니다.
뭐 이 재건축 지금 영화부동산에서 하는 게 현실적으로 이게 더 어떤 점이 유리한지 저는 뭐 제가 뭐 엄청난 박사는 아니고 뭐 완벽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하거나 어떤 그런 타당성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톡방에 우리 대림의 어떤 그 분들이 얘기하셨는데 누구 맘대로 총무님하고 대표님 누가 뽑아주셨습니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거는 누가 이거 왜냐면 이거 자생적인 단체예요. 저희는. 이거 왜냐면 저희가 뭐 여기에서 이권을 뭐 만들고자 한 것도 아니고 여기서 무슨 뭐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는 나서야 되지 않습니까? 대림아파트 지금 대림아파트 거기 안양시청에서 지금 이 노후됐으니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많다고 계속 공문 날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대림아파트 단독으로 빌라를 다시 올릴 수 있습니까? 못 올립니다. 못 올립니다. 건축비가 나오지가 않아요. 대림아파트 소유주분들이 2억씩 자기 돈 들여가지고, 예? 15평짜리 빌라, 지금 15평짜리 빌라 만약에 뭐 빌라 이렇게 지게 되면 공사비하고 땅값하고 다 하면 제가 볼 때는 한 2억 5천 들어갈 텐데 땅값 차지하고 건축비가 평당 뭐 요즘 600보니까 600 보면 15평이라고 가정하면 600이라고 하면 9천만 원 들어가는데 2천만 원 들여가지고 지금 뭐 대림아파트 부시고 15평짜리 빌라를 새 빌라를 짓겠다 하면 대림아파트 주인분들이 과연 몇 프로나 동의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 뭉쳐서 우리가 그렇게 넓은 구역은 아니지만 최대한 뭉쳐서 외부의 어떤 그런 일단 비리나 이런 게 우리가 다 철저하게 좀 잘 막아서 우리끼리 좀 잘 하게 되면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오해하고 막 고민하고 이런 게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림 뭐에 계신 분이 누구 맘대로 총무님하고 대표님을 누가 주민들이 뽑아주셨습니까 하는 건데, 이거는 약간 그 임시해서 25분이 오셨는데 이거는 뭐 제가 총무라고 해서 뭐 또 아무것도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 지역이 어떤 그런 새로운 어떤 그런 좋은 환경으로 탄생하기 위해서 초석을 놓겠다 하는 거니까 뭐 이거는 뭐 대표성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예를 들어서 뭐 누구든지 이 일을 좀 하고 싶으셔가 주도적으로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어유 저도 개인 시간 줄어드니까 저도 뒤로 빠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좀 참여 좀 해주십시오. 참여 좀 해주세요. 예.
참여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나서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나서 주셔야 되고요. 예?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 사업이 나중에 안 된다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누가 누구한테 영화부동산에서 뭐 죄송합니다, 사과합니다. 뭘 죄송한데요? 뭐가 죄송하죠? 뭐가 죄송하죠? 뭐가 죄송하죠? 과연 죄송한가요? 뭐가 죄송합니까? 네? 이게 동의서 제가 요거를 검토하고 지금 서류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 혼자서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하셔야 돼요. 같이. 그래서 여러분들 전화 오시고 지금 얘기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오해가 있는 거는 저희가 다 잡아드리도록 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결론. 영화부동산에서 하는 거는 기존에 하던 거를 영화부동산에서 포기하고 안 하겠다, 기존 거는 안 하겠다 하고 새로 원화부동산 대표의 임의적인 구역 선정으로 다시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거는 안 하겠다고 본인이 했으면 이거는 그냥, 예? 다른 사람들이 저 같은 다른 사람들 할 수 있도록 동의서하고 이런 걸 다 주는 게 맞죠. 그게 일반적인 상식이죠. 예? 그러면 그런 뭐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야 내가 이거 봤는데 내가 전화 통화를 몇 건 했으며 뭐 등기부등본을 몇 건 떴으며 이 돈을 줘? 여러분 이게 처음부터요. 처음부터 이게 조합이 설립이 되기 전까지는 어떤 비용의 지출의 법적 근거도 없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조금이라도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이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래서 처음부터 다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밥 먹자는 것도 왜 밥 먹냐? 지금 밥 먹을 수 있는 누구 비용으로 먹냐? 여러분, 저희 817 안양동 기존의 10,000제곱미터, 예? 지금 대충 한 250, 5, 60세대 정도 예상되는데 이거 주위에 확장하면 최대 13,000까지 저희 구역이 확장할 수 있어요. 코칩이나 그 뒤에 될지 안 될지 누구도 몰라요. 근데 만약에 저희 10,000제곱미터에 176명, 약 176명의 우리 주민들이 잘 뭉쳐서 이걸 잘 이끌어 나가면 코칩도 협조할 거고 뒤쪽에 있는 저쪽 그 공장이나 이런 부분도 잘 협조하면 서로 적당하게 서로한테 이익이 되는 이 한도 내에서 보상 처리하고 다 하면 같이 윈윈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각자 도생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저희 구역에 이 예를 들어서 내 집을 다시 부시고 다시 짓겠다. 여러분, 지금 건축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앞으로는 더더욱 뭉쳐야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은 좀 어설프고 좀 능력도 부족하고 하지만 여러분과 저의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서 일단은 총대를 맸습니다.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위 분들, 여러분 이게 그냥 난 사인만 했어, 난 도장만 찍었어, 난 몰라 이러면 안 돼요. 예? 내 옆에 집, 뭐 내가 아는 분 같이 설득해서 설득이 안 되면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다 설득이 안 되면 뭐 그건 뭐 누구 책임도 아니죠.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열심히 하는 자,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 믿고 같이 하시면 이 만안역이 직상거리로 약 300m 밖에 안 되는 이 지역의 생활 여건은 10년 후에는 저는 안양 시내에 뭐 1.5급지 정도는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화이팅해서 여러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